음, 개는 잘생겼는데. <clears throat>
내가 자기를 위해서 가는 거 아니요.
개는 잘생겼는데 꼬리를 내렸네. <clears throat> 아이고, 좀 사람을 경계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누구 기다리냐? 아, 내가 너무 가까이 가니까 차가 무서워서 피하는가 보다.
신고를 했다는데.
뭐요?
신고는 했대요.
신고?
네, 그,
아, 이거, 이게는 이제 무는 개는 아니고, 이제 여기 이제,
네. 사람들이 겁먹으니까 이렇게
아, 이제 겁먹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아마 요양원 쪽에서 이제 먹을 것 같은 걸 주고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밥 기다리고 있는 거지.
네, 방금 저기 아파트 요 단지까지 내려왔더라고요.
예.
네, 개 키우는 사람 상관없는데 또 일반 사람.
아, 저쪽에도 어디, 어디 공원 옆에도 이렇게 유기견 돌아다니는데 누가 이렇게 밥을 주더라고. 아, 그냥 이렇게 길고양이 키우듯이 뭐 이렇게 사료 같은 것도 주고 뭐 이렇게 먹을 것도 주고 막 그러더라고.
여기, 여기 요양원 그 뭐지, 재활하시는 분이 말씀하신데 한 달 정도 됐대요. 근데 다리가 지금 엄청 많이 좋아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까 뭔가 좀 쩔룩쩔룩 하는 것 같더라고. 이게, 이게.
완전히
예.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관리하시는 분이 이제 조금씩 먹을 걸 주니까 이제 밥 기다리고 있는 거지. 예. 계속 여기서만 산다는 거는 뭔가 먹을 것이 나오니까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갔다가 온대요, 이쪽으로.
예. 아, 저 어디 이제 어디서 이제 산속에서 이제 좀 숨어 있다가 밤, 밤 저녁 되면은 밥 시간 되면 이제 와서 이제 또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밥 먹고.
살이 저기 엄청 오른 거래, 지금.
예. 아, 이거 사료 같은 거 먹고 이제 배가 고프니까 지금 이제 밥때가 돼갖고 지금 내려온 거지.
위에서.
집에서 아, 목줄이 없는 게 집에서 푸는 거죠.
근데 다리가 좀 다치긴 다친 모양이구만.
저게 엄청 많이 나은 거래요. 처음에는 완전히 접힐 정도였대요.
예. 예.
그 재활치료사분 얘기하기로는 부어있더라고요.
와. <laughs> 근데 이게 강, 강아지 개끼리 만나면 싸움 나요, 이게. 이 싸움 난다고.
네, 그러니까 몇 번 마주쳤더니 그냥
예, 이거 잘못하면 이 아들이 좀 조그만 개라 잘못하면 물려 죽을 수가 있어, 이제.
순하더라고.
예. 어, 개는 잘생겼잖아요.
네, 무겁게
예, 진돗개 같은데 보니까 색깔이 좀 누렇기니 하- 황, 황구같이 보이긴 하는데 잘생겼잖아. 귀가 쫑긋하니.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